기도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것은 우리의 신앙의 깊이가 더해진 것이고 동시에 수준을 높여간 것이기에 이것은 복음 집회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부수적이지만 굉장히 놀라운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높아진 수준만큼의 기도 생활이 이어지도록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교회가 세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그 힘의 크기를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까요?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말씀과 기도가 각 사람에게 살아서 저렇게 영적으로 온도가 올라가고 말씀과 기도의 크기가 커져가는 저 공간이 교회가 세상에 미치는 영향력이에요. 저게 영향력입니다. 두 번째 그림 보겠습니다. 가다가 내려갈 수 있어요. 그럼 현저하게 뭐가 줍니까? 영향력이 줄고요. 계속 바닥만 가면 교회가 존재를 하지만 세상에 아무런 영향도 못 미칩니다. 교회가 세상에 정말 강력한 영향을 미치려고 하면 그래프가 계속 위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올라갈수록 영향력은 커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공동체가 이 시대에 포항 땅과 한국 땅에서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치려고 하면 그래프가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아야 합니다. 저게 떨어지는 순간 영향력이 사라집니다. 그러므로 우리 공동체의 영적인 그래프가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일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헌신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 영적인 그래프가 올라가는 일에 보탬이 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복음 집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컸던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래프가 위로 올라간 거예요. 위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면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영향력이 사람에게 가요. 근데 저게 밑으로 떨어지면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그래프가 바닥으로 떨어지는 순간 우리 교회도 세상을 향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교회가 되고 맙니다.
여러분, 각 사람이 평소에 사람들이 알아주지도 않고 보지도 않는 예, 지하 기도실에 앉아서 기도를 한 시간 하고 두 시간 하는 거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다 제쳐놓고 앉아서 성경을 열심히 읽는 것, 아무것도 아닌 일처럼 보이지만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이런 일이 공동체 안에 지속이 되면 공동체의 그래프가 올라가고 이 영향력이 점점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일상 속에서도 여기에서 밀리지 않아야 됩니다. 여기서 밀리면 끝장입니다. 사십칠 일간 사실은 여러분이 너무 애를 많이 쓰셨기 때문에 이번 주는 목장 모임 외의 모든 모임은 강제로 중단입니다. 모이고 싶어도 모이지 마십시오. 모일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숨어서 모이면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이번 주는 여러분이 육체적인 쉼과 회복에 좀 집중하시면 좋겠어요. 모임을 다 중단하세요. 근데 이거는 절대로 중단되면 안 돼요. 기도하는 일과 성경 읽는 일은 절대로 멈추지 않아야 됩니다. 두 번째 그래프를 늘게 가십시오. 이게 멈추는 순간 공동체의 영향이 바로 줄어요. 급격하게 떨어지면 급격하게 줄어드는 거예요. 여러분, 영향력이 떨어지면요, 똑같은 행동을 해도 결과가 없습니다. 교회가 영적으로 살아서 기도와 말씀에 깨어 있으면요, 별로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 역사가 막 나타나고요. 이게 바탕에 안 깔려 있으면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타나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교회가 세상을 향해 미칠 수 있는 영향력이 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아, 두 번째로 오이사 복음 집회를 통해서 공동체가 입은 은혜는 코로나 십구로 교회가 다 가라앉는 시점이었지만 공동체가 영적으로 살아난 것입니다. 이것도 참 큰 은혜죠. 우리는 이번에 교회가 살아있으면 환경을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살아있으면 교회는 세상을 이깁니다. 이런 교회됨을 유지하는 일에 우리가 헌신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살리는 것은요, 어느 날 갑자기 감동을 받아서 한 시간 기도한다고 여러분 교회의 생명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누가 보든 보지 않든 꾸준하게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시간이 지속이 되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 많아질 때 우리 안에 굉장한 영적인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에도 힘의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다섯 살짜리하고 스무 살짜리하고 힘겨루가 누가 이깁니까? 여러분, 교회가 생명력이 다섯 살짜리 어린아이 정도가 계속되면 이 약한 세상을 어떻게 뒤집어 볼 수 있겠어요? 더 강해져야 합니다. 더 강해져야 돼요. 셋째는 이번 집회를 통해서 받은 은혜는 하나님이 가장 소원하시는 영혼 구원에 우리의 관심이 집중이 된 것입니다. 이런 우리, 이런 공동체 하나님이 정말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이 세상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그저 사람들이 훌륭한 사람으로 아는 것에 그치기를 원치 않으세요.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임을 믿기를 원하시고 그 사실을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 얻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사실을 사람들에게 전하려고 그렇게 기도하고 헌신을 하니까 하나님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예수님을 왜 세상에 보내셨는가? 성경을 왜 기록했습니까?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그랬어요. 왜 성경을 기록했습니까? 이천 년 전에 유대 땅에 오신 그 예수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 곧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게 하려고 성경을 기록했어요. 하나님 마음이에요. 전도가 뭡니까? 사람들에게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전해서 믿게 하는 거예요. 교회 와서 복받아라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 예. 성경에도 없는 사탕 발림을 가지고 데리고 오는 걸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복음으로 직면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믿는 게 뭐냐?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는 거예요. 나의 구원자라고 믿어야 됩니다. 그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리고 그 복음 앞에 굴복하게 해야 됩니다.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영혼 구원하는 일에 계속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이번 복음 집회를 아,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많은 은혜를 입었어요. 저는 코로나 덕분에 어딜 예, 나가는 일이 다 사라져서요. 아, 참 기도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나갈 때는 몰랐는데 안 나가보니까요, 더 좋아요. 안 나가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예. 근데 이번 주에 나갑니다. <laughs> 아, 예, 깊은 주님과의 관계를 경험하니까요, 성령님의 이끌리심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복음에 대한 더한 확신을 또 하나님이 갖게 하셨습니다. 근데 이 모든 일을 진행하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 모두가 느끼는 것처럼 사탄의 방해도 정말 대단했습니다. 저도 어제 굉장히 공격을 많이 받았어요. 제 마음을 굉장히 집요하게 공격해요. 예. 그런데 정말 성경 말씀 그대로입니다. 사단의 집요한 공격을 이기는 것은 에베소서 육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기도와 말씀이면 충분히 이깁니다. 충분히 이깁니다. 그걸로 제가 이겼어요. 우리가 복음을 들고 나가려고 하면 사단은요, 우리 마음을 엄청나게 공격합니다. 물론 환경을 통해서도 공격하지만 일단은 복음을 전하려는, 전하려는 사람의 마음을 공격하는 거예요. 하지 마라. 다음에 해라. 해도 안 된다. 그 사람 와도 안 믿을 거야. 이런 얘기한다고 사람이 과연 믿음을 가질 수 있겠는가? 복음에 대한 의심도 하게 돼요. 마음을 공격하는 거죠. 여기서 못 이기면 우리는 복음 전도하는 자리에 설 수도 없어요. 우리의 마음을 공격하는 그 공격의 종류는 수를 헤아릴 수 없이 많고 우리의 가장 약한 부분을 공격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공격은 기도와 말씀이면 충분히 이깁니다. 마음이 심란해질 때, 마음이 나누어지려고 할 때, 그때는요, 성경을 펼치세요. 기도하세요. 예. 제가 이번에 복음 집회를 준비하면서요, 새롭게 시작한 게 뭐냐, 눈, 눈만 뜨면 성경을 틀어놓습니다. 예. 이 아침에 일어나서 뭐 씻고 준비하는 시간이 한 시간 걸립니다. 그 요한복음 틀어놓으면요, 다 들을 수 있어요.
저녁에 일단 집에 들어가 무조건 틀어놓습니다. 앉아서 집중을 못해도 그때 내 마음속에 콱콱 박히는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도 그렇게 듣다가 제 마음이 확 와닿았어요. 아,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고 기록했구나. 맞아. 그게 복음이니까요. 계속 성경 읽었어요. 계속 기도했어요. 그래서 이길 수 있었어요. 다른 방법 없습니다. 악의 영과 싸우는 그 싸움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항할 수 있는 무기로 주신 게 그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거 두 개 안 하면 어떤 걸 해도 못 이깁니다. 어떤 걸 해도 못 이깁니다. 여러분, 이 기도와 말씀은 영원한 신무기예요. 백 년 전에도 그걸 이겼고 지금도 그걸 이기고 세상에 앞으로 얼마 있을지 모르지만 이백 년 지나가도 그것만 있으면 똑같이 이기는 거예요. 영원한 신무기, 대단한 능력을 갖고 있어요. 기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사람이 되십시오. 앞으로도 사단은 계속 공격할 거예요. 복음을 전하려는 여러분의, 여러분들만 공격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는 사람도 공격해요. 그러니 복음을 전파하려고 하면 우선 자기를 잘 추스려야 되고 동시에 내가 복음을 전하려는 사람을 위한 중보기도도 정말 많이 해야 됩니다. 이거 안 하고 가면요, 잘 안 돼요. 안 돼요. 네. 음. 사단의 공격은 오늘 마지막 복음을 듣는 어, 시간을 가졌던 이번 주가 제가 볼 때는 피크였어요. 오늘 복음 들어야 될 사람 중에 못 나오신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이 들겠지만 여러분 괜찮아요. 길게 보고 가십시오. 길게 보고 가십시오. 끝난 게 아니에요. 예, 사단은 우리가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 줄 착각하겠지만 우리는 아직 끝난 게 아니거든요. 계속 가야 돼요. 계속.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떨어지면 말씀이 일하고 있습니다. 너무 오래 가지 않도록 복음 들고 계속 여러분 가셔야 됩니다. 이 많은 사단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도 많이 주셨어요. 지난주와 이번 주에 복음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떠난 죄를 회개하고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구원자임을 받아들이신 분도 꽤 많았어요. 너무 감사한 일이죠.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셨을 거예요.
교회는 쉬지 않고 이 일을 해야 됩니다. 저기 보이시죠? 복음 전파는 뭘 거는 거예요? 목숨 걸고 하는 일이에요. 제가요, 요한복음을 계속 듣다가 보니까 아, 이 복음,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건다는 게 의미가 확실하게 다가왔어요. 제가 언젠가 여러분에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증언하는 일은 진짜 목숨 걸 일이에요. 가장 값진 일에 목숨 거는 게 뭐냐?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목숨을 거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그 자리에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 앞에 결단을 했거나 또 말씀 앞에 반응을 보이신 분들은 초대하신 분들이 구체적으로 만나서 피드백을 받으시고 그 피드백의 토대 위에서 계속 말씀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두 주 다 나왔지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우리의 자녀들, 남편들, 부모님들 계시죠. 또 초대된 분들 가운데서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복음 집회 끝났습니다. 그러나 복음 전파하는 일은 절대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복음을 전파하는 긴 여정이 시작이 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이천이십 년 계속해서 이번에 기도했던 사람들 예배 자리로 초대하시고 기회가 되는 대로 복음을 계속해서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